그깟 한주 두 주 해외여행 가시느라고 매일 해외에 갈 수 있는 승무원이 되는 그 시작을 몇 년 더 늦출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전문가 종로 와이비엠 입문중급 일 위 두남토익의 권영준 강사입니다. 혹시 승무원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빠른 토익 점수가 필요한가요? 그렇다면 광고 없이 순수하게 팁을 전달하는 이 영상을 끝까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래도 제가 와이비엠 어학원에서 입문 강의를 대표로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어, 토익 점수가 아주 낮던지 아니면 토익을 처음 시작하신 분이 많이 오시는데요. 그 학생분들 중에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보통 승무원을 준비하신 분들이 많이 찾아오십니다. 인원으로 치면 거의 천 명 정도의 승무원 준비생들이 저에게 수업을 듣고 토익 공부를 하고 점수를 얻어가고 있죠. 뭐 예전에 이런 분도 계셨습니다. 정말 모든 조건이 갖춰지고 모든 준비가 됐는데 토익 점수 오백오십이 안 나와서 오백사십오, 오백사십일이 계속 나와서 계속, 어, 지원도 못 하시다가 제 수업을 듣고 오백오십을 넘어서 지원할 수 있게 되고 합격을 해서 승무원이 되셨는데, 제가 나중에 이제 휴가를 맞아서 일본 여행을 가는데, 어, 공항에서 그분을 만났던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반갑게 맞이하셨던 그런 기억도 있었는데요. 그만큼 저는 승무원 준비생들의 고충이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영상을 잘 들으셔서, 어, 승무원이 되기 위한 토익 공부의 방법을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제발 다 돼서 하려고 하지 말자. 음, 제가 학원에 있다 보면, 어, 졸업을 하고 찾아오시던지 아니면 졸업을, 어, 다 바로 앞에 두고 힘들게 막 급하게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학원이나 또는 인터넷 강의 홍보 문구의 과장 광고로, 어, 토익은 한 달, 두 달이면 돼 라는 과장 광고를 보시고 조금 나중에 해야지라고 생각하시다가 나중에 다 돼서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또는 어려서부터 영어가 너무 싫어서, 어, 좀, 좀 외면하고 싶고 그냥, 그냥 멀리하고 싶어서 계속 외면하시다가 나중에 다 돼서 찾아오신 분이 많이 계십니다. 지금, 어, 이 얘기를 듣고, 어, 찔리신 분도 좀 계실 텐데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토익은 그렇게 만만한 시험이 아니고요. 그리고 한두 달에 끝내려고 급하게 마음 먹으시면 오히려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어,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준비하면 가장 베스트겠죠. 보통의 항공과는 이 년제 또는 삼 년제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 가장 베스트는 졸업을 하면서 바로 취업을 하든지 아니면 졸업하기 바로 전에, 어, 취업을 하는 것이 가장 베스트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차피 토익 성적의 유효기간이, 어, 이 년이기 때문에 일 학년 또는 이 학년 때 점수를 얻으셔도 충분히 졸업할 때 그 점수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대학교 새내기 생활을 즐기시는 거 좋죠. 물론 요즘에는, 어, 항공과 입시도 굉장히 빡센 걸로 알고 있는데 힘든 관문을 뚫고 대학교에 입학하셨는데 초반에 새내기 생활을 좀 즐기셔야죠. 그렇긴 해도 틈틈이 너무 과하지 않게, 어, 뭐 인터넷 강의라든지 또는 단어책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 토익 공부를 틈틈이 하시면 당장 점수를 얻지 않더라도, 어, 틈틈이 이제 실력이 쌓이셔서 나중에 졸업이 다가와서 급하게 공부하실 때 조금 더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대학교 내에서 하는 토익 강의를 절대적으로 의지하거나 믿으시면 안 됩니다. 물론 저도 각 학교에서 토익을 담당하시거나 강의하시는 강사님이나 교수님의 실력과 마음을 너무나 인정하고 존중합니다.
하지만 지금 가장 핫한 종로 와이비엠 어학원 입문주급 일 위 강의를 하는 강사로서 말씀드리자면 토익은 빠르고 좀 집중력 있게 딱 하셔서 빨리 딱 끝내셔야 되는데 한 학기는 긴 시간 동안 정해진 기간 동안에 좀 늘려서 공부를 하는 것이 조금 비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서도 어, 대학교에서 토익 강의를 하고 계신 분이 계신데 처음에 강의를 받으셨을 때 한 학기 몇 개월 동안의 강의를 쭉 나눠서 일정을 짜기가 되게 어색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대학교 강의는 한 과목이 일주일에 한 시간 아닌가요? 한 타임이죠. 일주일에 두세 시간 만에 토익이 가능할까요? 학원에서는 매일 두 시간씩 정규 강의만 그렇게 하고 있는데, 물론 대학교 정규 수업에 있는 토익 강의도 굉장히 중요하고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 학원이나 책 또는 인터넷 강의를 통해서 보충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세 번째, 스터디 그룹의 적극적인 활용입니다. 승무원을 준비하시는 거의 모든 분들이 면접 등을 위해서 스터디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토익 공부 또한 스터디가 아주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토익 공부를 스터디 그룹 활용할 방법은 되게 방법이 정해져 있는데 어, 정해진 개수의 문제를 다 같이 시간을 재시고 풀고 같이 채점을 한 후에 틀린 문제에서 같이 토론하는 것, 그런 방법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에이, 여러 명 섞여서 말하기 귀찮아. 아이, 그냥 혼자서 공부할래 라고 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승무원은 되게 많고 다양한 사람을 만나서 대화하는 직업이 아닌가요? 그렇기 때문에 스터디그룹을 통해서 그렇게 대화하는 것들이 그런 직업적인 부분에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또는 내가 틀린 문제를 남에게 설명하기 위해서는 두 배, 세 배 더 연구하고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런 과정들이 훨씬 더 여러분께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아, 스터디 그룹 하면서 친구랑 어울리고 막 되게 유흥 즐기고 술 마시고 도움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걸 안 하실 각오도 없으면서 승무원 준비하세요? 그런 각오 없으시다면 꿈을 아예 접으시는 편이 좋습니다. 네 번째, 방학을 잘 이용하자입니다. 어, 학교를 다니는 학기 중에서는 뭐 학교 유니폼도 입으셔야 되고 그리고 학교까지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종로나 강남까지 학원을 가서 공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방학 시즌이 온다면 그런 제약에서 벗어나서 토익 공부에 조금 더 집중을 할 수 있겠죠. 휴가 가는 거야. 뭐 한 주, 두 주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그깟 한 주, 두 주 해외여행 가시느라고 매일 해외에 갈 수 있는 승무원이 되는 그 시작을 몇 년 더 늦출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결코 저희 학원 홍보가 아니고요. 보통의 거의 모든 토익 학원은 어, 방학을 맞아서 일 개월 또는 이 개월 특강으로 토익을 빨리 끝내게끔 커리큘럼이 짜져 있습니다. 남들 놀러 다닐 때 빨리 토익 점수를 따시고 그 다음에 면접이나 다른 거 집중하는 것이 더 옳지 않을까요? 다섯 번째는 어, 끊임없는 동기부여입니다. 선배나 또는 친구만 보셔도 이미 승무원이 되신 분들이 많이 계시지 않나요? 학교의 교수님들도 승무원 출신이 많이 계실 거고요. 그들도 처음에 영어나 토익이 너무 싫어서 되게 외면하고 싶고 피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을 이겨내시고 열심히 공부하셔서 점수도 얻고 빨리 승무원이 되셔서 지금처럼 훌륭한 어, 사람이 되셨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과 자기 스스로를 스스로 비교하시면서 끊임없는 동기부여를 하는 것이 토익 공부 또는 더 나아가서 승무원이 되기 위한 준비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도 영어 전공이 아니고 나중에 어, 이십 대 후반에 대해서 토익 공부를 시작하게 되고 지금 토익 강사까지 됐거든요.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토익이 영어 어렵다고 해서 자꾸 뒤로 미루시면 시간은 더 늦어지고 승무원이 되는 그 꿈은 점점 더 늦어질 겁니다.
하늘 나는 멋진 승무원의 꿈, 쉽게 이뤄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마음을 바꾸고 더 도전하신다면 그 길을 더 빨리 갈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까지 토익 전문가 종로 와이비엠 입문중급 일 위 두남자 토익의 권영준 강사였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